안녕하세요. 여성 지셀 박미경 집사입니다. 하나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육 년 만에 제자 삼 학기를 졸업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이천구 년 남편을 만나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아는 사람 하나 없는 목포로 이사 온 후 남편 하나만 믿고 의지하고 살았습니다. 행복도 잠시 임신 구 개월 만에 뱃속에 태아가 사산이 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유산의 아픔을 겪으며 깊은 절망과 상실감 속에 몸도 마음도 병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죽지 못해 살아가는 심정이었습니다. 그나마 돈 버는 일에 정신을 쏟다 보면 잠깐이지만 잊을 수 있어 하루하루 버텨갔습니다. 다시금 새 생명을 임신하게 되었고 어릴 때 잠깐이지만 교회를 다니면서 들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이 아이만은 제발 지켜주세요. 데려가지 마시고 살려달라고 못하는 기도지만 어느 때보다 간절했습니다. 인슐린 주사 십 개월 동안 맞으며 하루하루 전전긍긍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으로 건강한 아이를 출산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찾던 그 마음과 은혜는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아이가 오로지 저의 전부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차츰 아이가 자라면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염려로 원망과 불평이 늘어났습니다. 특히나 술을 좋아하는 남편을 무시하기 일쑤고 그 일로 말다툼이 잦았습니다. 저를 지켜보던 언니가 안타까워 전도해서 교회를 몇 번 나갔지만 정착하지 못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 환경과 상황을 탓하며 맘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교회 다니고 있던 집사님의 전도로 복음을 듣고 영접 기도를 하는데 나도 모르게 두 눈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열린 모임에 초청되어 그곳에서 지속적으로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게 되었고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하나님 앞임을 깨달았습니다. 한 영혼을 위해 섬기는 멤버들의 모습에 얼굴은 빛이 나고 내게는 없는 행복이 저에게까지 전달되는 듯 했습니다. 열린 모임이 마치기도 전에 하나교회에 등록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계단을 올라가면서 들리는 찬양 소리가 나의 마음을 울리고 설레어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목사님 설교 말씀은 나를 위해 준비된 듯 고난 속에서도 늘 함께 하시고 나를 다 안다 하시는데 눈물이 쏟아지고 멈추질 않았습니다. 지금도 첫 예배의 감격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계속적인 예배와 셀 가족 모임을 통해 더 깊이 주님을 만나고 친밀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회복되어져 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늘 전쟁터 같던 우리 가정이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더 나아가 양육과 훈련을 받는 동안 돌아가신 친정아버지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늘나라로 보낸 일, 시아버지에게 복음을 듣게 하고 예수님을 영접시킨 일, 미신을 믿고 부적을 의지하는 친정집에 가서 부적을 뜯어내고 복음 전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훈련을 끝까지 마치지 못하고 미루고 있었는데 훈련에 대한 광고가 나올 때마다 찔림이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해야 한다면 더 이상 뒤로 미루지 않기로 하나님과 약속하고 새벽 기도로 마음을 준비하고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훈련을 통하여 꿈이 없던 저에게 비전이 생겼고 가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작은 집이지만 처음으로 열린 모임 장소 오픈을 결단하고 도배도 하고 영혼들을 초청할 마음에 예쁜 그릇들도 준비하면서 설레었습니다. 보잘것없는 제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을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나의 성품과 습관을 고치신 하나님을 자랑하며 전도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아직 저희 셀은 연약하지만 셀 리더와 함께 재생산하는 사역을 끝까지 감당해 나갈 것입니다. 아직도 연약하고 다듬어져야 할 부분이 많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후회하심이 없도록 건강한 리더로 서겠습니다. 함께 달려온 동기들과 무엇보다도 교회 건축 가운데도 쉬지 않고 밤 늦은 시간까지 열정을 가지고 양육해 주신 영적 아버지이신 담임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